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JJ 맘입니다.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이게 아닌데. 다시. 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JJ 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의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큰 J, 작은 J의 엄마랍니다. 그래서 JJ 맘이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고양이 두 마리가 있어요. 귀여운 먼치킨인데요. 코리리와 카이. 이렇게 두 마리 고양이도 같이 키우고 있는 초보 집사랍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것은 오늘로써 한 열흘째가 되는데요. 그동안 공인중개사 합격과 관련된 자격증 딸 수 있는 저만의 공부 방법을 3편 정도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고양이와 함께하는 초보집사 일상도 한 편 올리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올렸던 영상이 저의 2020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버킷리스트를 처음 작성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제가 버킷리스트를 처음으로 작성을 해보면서 정말 이렇게 머릿속에다가 생각하는 것과 정말 이렇게 써보는 것은 좀 확연히 차이가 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이렇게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나니까 2020년에는 이 중에 하나는 꼭 이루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일단 오늘 제 소개를 하는 이유는 제 채널에 우연치 않게 들어오셨던 분들도 제 채널에 대해서 한번 소개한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조금 더 친숙하게 제 채널을 접근해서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 마음으로 한번 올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이 채널에 저희 버킷리스트를 이루어가는 과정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일단 유튜브를 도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해야 될 재테크 공부라던가 그동안 제가 하지 못했던 그 운전면허 자격증 따는 그런 과정과 그 다음에 평생에 다시는 없을 다이어트 하는 모습을 담아서 그런 영상들을 한번 올려볼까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리고 있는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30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했거든요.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공부하는 모습들도 조금 알고 싶었어요. 내가 하고 있는 공부가 지금 방향이 잘 맞는 건가? 이때쯤 합격했던 사람들은 얼마만큼 공부를 했으며 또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고 싶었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제가 했던 경험들을 공유하고자 제가 공부했던 방법들을 지금 이제 1월, 2월 3월, 4월 이런 식으로 쪼개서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조회수도 높지 않고 또 구독자도 많이 없다 보니까 다음 5, 6월 요약 강의 영상을 올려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느 한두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신다면 저는 기꺼이 제가 했던 경험들에 대해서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공부했던 모습들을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카메라가 너무너무 어색하고요. 카메라를 <laughs> 보고 있으면 자꾸 안 예쁜 모습만 보이니까 어떻게 집중을 할 수도 없고, 제가 원래 조금 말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니까 굉장히 표정도 굳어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말하는 톤도 되게 부자연스럽고, 그래서 다른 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편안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이제 제 본연의 모습을 유튜브에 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올리기 전에 다른 분들이 자기소개하는 그런 영상들을 몇 개 찾아본 게 있는데요. 언변, 외모면 외모 모두 출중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 분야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특별한 경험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고 저만의 컨텐츠를 이렇게 생산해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많이 부족하고 또 많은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다른 분들처럼 그렇게 특별함을 내세울 만한 그런 건 없지만 저는 이게 엄마가, 평범한 엄마가 잃어버렸던 나의 꿈을 다시 되찾고 또 잃어버렸던 나의 모습을 되찾는 그런 과정들을 한번 담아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서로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제 모습이 비춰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들 밥 해주러 가야 돼서요. 그러면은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기까지 눌러주세요.